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지금 힘든 일을 겪고 있나요? 사귀던 사람과 헤어졌다거나 친구로부터 배신을 당했다던가 금전적인 손실을 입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걱정 마세요. 사람은 살면서 크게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운명은 대운과 세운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인생의 계절의 개념이 있어요. 30년 주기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는데 어떤 사람은 겨울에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여름에 태어나죠. 또 10년 주기로 대운이 나뉘고 그 기간 동안에는 또 무수한 세운을 거치면서 좋은 시기와 나쁜 시기가 계속 반복됩니다. 큰 틀의 운 시나리오대로 정해져 있지만 그 속의 세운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이렇게 힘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힘든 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이상하게 2, 3년 전부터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기게 됩니다. 돈이 없어지거나 다치거나 집안에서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사직을 한다던가 이런 감당하기 힘든 일이 오게 되죠. 그리고 내 마음은 나중에 궁지에 몰리기까지 합니다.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정말 죽어야 되나? 죽을 만큼 힘들기도 하죠. 어느 시점부턴가 대운이 들어올 때는 이 힘들었던 마음이 누그러지고 마음가짐이 달라지게 됩니다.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오히려 그게 나을 뻔했다라고 생각이 바뀌게 되기도 하고 미워했던 사람을 머릿속에서 아예 지워버리거나 용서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었던 원래의 성향이 바뀌게 되고 습관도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힘든 것들이 점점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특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인연 중에서 정말 힘들었던 인연, 쓸데없는 인연, 이런 모든 인연들이 다 정리가 되죠. 힘든 일이 온다고 해서 마지막이라는 것이 아니라 힘든 일 끝에는 운이 바뀐다는 것을 눈치채야 합니다. 누구나 무조건 10년 주기에 운기도 바뀌지만 이 인생의 기회 세 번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그리고 이때 이를 극복하려고 하는 마음 먹기가 정말 중요하죠.
너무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나는 운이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힘든 일이 있다고 마지막이 계속 힘들 일은 없어요. 좋은 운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준비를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내 마음을 다잡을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무언가를 꼭 찾으셔야 합니다. 그게 무엇이 되던 간에 결국 집중과 몰입의 결과로 결국 나에게 성공과 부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느껴지면 그것을 뒤바꿔서 내가 다른 길로 갈 것이라는 것을 짐작하고 뭔가 집중할 것을 찾게 된다면은 이게 곧 열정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은 대운으로 가는 길목이 열리게 됩니다. 내 운명을 알고 거기에 맞는 운을 쌓아가는 것, 그것이 운 좋은 사람으로 사는 법이자 좋은 운명의 길로 다가가는 방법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돌아올게요.